타이어
불어.
제야의 종.
정답.
아,
어린이 보호구역의 제한 속도는
30km.
정답.
최상위 럭셔리 차종을 타깃으로 한 금호타이어의 사계절용 프리미엄 컴포트 타이어 제품의 이름은 1번 RSPX, 2번 RSPK, 3번 RSPS.
3번 마제스티 S. 아,
2번 마제스티 K.
1번 마제스티 X.
정답입니다.
자동차나 오토바이에 장착되어 사고 발생 시 영상을
녹화하는 장치는?
블랙박스.
정답.
노래를 들으시고 맞춰주시면 되세요. 눈 오고 비 올 때도 땡땡땡땡에 들어갈 가사는?
타이어 프로.
정답.
오늘 받으실 상품은 어디에 쓸 생각이세요?
금호타이어 한번 교체하도록 하겠습니다.
운전 경력 어떻게 되실까요?
5년, 10년 정도, 7년?
저는 15년 된 것 같습니다.
타이어
우리나라에서 봄이 시작되는 절기는?
우선
입추? 정답.
야간 운전 시 꼭 켜야 하며 자동차의 앞을 비추는 등은?
헤드라이트.
정답.
금호타이어가 출시한 전기차 전용 타이어의 이름은 1번 이노 V, 2번 이노 K, 3번 이노 X.
이노 V.
정답.
우리가 이겼어, 윤성아.
오늘 받으실 상품 어떻게 쓰실 생각이세요?
아이랑 같이 맛있는 거 먹도록 하겠습니다.
와. 타이어
불어.
봄꽃 중 가장 많이 볼 수 있는 한국의 전통 꽃으로 붉은색이나 분홍색이 특징인 꽃은?
진달래?
하이브리드 자동차가 연료 외에 사용하는 에너지원은?
전기.
사진 속 금호타이어 전기차 캐릭터 이름은 1번 또리, 2번 떠리, 3번 또리.
1번 또리?
자동차 타이어의 주요 재료는?
고무.
노래가 먼저 나가고 질문에 맞춰서 답을 해주시면 되세요. 엄마 아빠의 좋은 습관, 금호타이어와 함께해요. 우리 아빠 안전 프로 타이어 프로 타이어 바꿀 때는 금호 앞으로, 우리 엄마 안전 프로 타이어 프로. 노래 가사에서 타이어 바꿀 때는 어디 앞으로 가야 할까요? 1번 주유소, 2번 금호 앞으로, 3번 세차장.
2번 금호 앞으로.
정답.
상품으로 어떻게 쓰실 거세요?
장볼 때. <laughs> 네.
타이어
불어.
봄철 불규칙한 날씨로 인해 발생하는 강한 추위는?
오스리지. 정답.
차량 속도를 자동으로 유지해주는 기능은 1번 크루즈 컨트롤, 2번 스피드 컨트롤, 3번 요트 컨트롤.
1번 크루즈 컨트롤.
확실하신가요?
네.
정답.
오.
스포츠카의 퍼포먼스를 완벽히 이끌어내는 고성능 타이어의 이름은 1번 2번 ECSTA, 3번 에스타.
2번.
2번? 2번 뭐요?
에스타?
정답!
고속도로에서 졸음운전 방지를 위해 설치된 쉼터는?
졸음 쉼터?
정답!
<laughs>
오늘 받으신 상품으로 어떻게 쓰실 예정이세요?
오늘 데이트 할 때 쓰겠습니다. <laughs>
아.